다르게 나올 수도 있는데 일이 하나가 있으니까 일, 그 다음에는 이, 일, 이, 이, 일, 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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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, 네, 요렇게 쭉 배열해 놨어요. 됐지? 이를 끝수로 삼아서 끊어봤다 이 말이야. 그랬더니 개수 있잖아. 항수. 항수의, 항수의 흐름이 예뻐. 한 개, 여기는 두 개, 여기는 세 개, 이렇게 간다 이거지. N군의 항수는 N개. 우리는 지금 백 번째 항까지를 찾는데 그럼 백 번째 항이 어디 들어있는지를 알아야 되겠지. 여러분 제 N군, 제 N항, M항, 네, 요 네모 두 칸을 채우고 나면 어디까지를 생각해야 되는지가 나올 텐데, 이해하지? 네. 언제나 이럴 때마다 우리는 뭐 했지? 비교하였습니다. N군까지의 총항수. 지금은 한 개, 두 개, 세 개, 네 개 왔으니까 네, 이분의 N, N 플러스 일과 비교합니다. 네. 그랬더니 말이죠. 이젠 막 그냥 단순 산수될 판이지, 그지? 백이라는 수하고 요놈하고를 비교했더니 N이라는 값이 십삼일 때는 십삼, 십사, 약분하여 십삼 곱하기 칠, 칠, 삼, 이십일, 구십일, 구십일이 되었다. 그지? 십삼 군까지는 총 구십일 개. 그러면 백 번째 요항은 십사 군으로 들어갑니다. 이게 구십일이니까 아홉 번째가 되겠습니다. 그럼 잘 봐라. 이렇단 말이지, 그지? 이렇게 땡땡땡땡 내려가서 십삼 군, 십삼 군에 들어가 보면 일, 이, 이, 이가 열두 개, 요거까지 해서 열세 개 있었고, 십사 군에 들어가서 저 앞에서부터 배열해보면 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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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이나 내가 원하는 것은 백 번째 항까지니까 십사 군에 아홉 개의 이만 생각하자. 그치? 아홉 개의 이만 챙겨서 여기서 그냥 콱 끊으면 요 놈이 지금 백 번째 항이라고 생각하자. 야지? 그러면 요 십사 군에는 이가 몇 개 있다고? 아홉 개 포착되어 있단 말이야. 정리되지? 이제 저기 들어있는 저 백 번째 항까지를 몽땅 곱하랍니다. 일이라는 수는 곱해봐야 소용이 없잖아. 그지? 결국 이가 몇 번 곱해지느냐를 찾으면 되지. 그럼 들어있는 이의 개수를 세는 거잖아? 아, 요렇게 촥 오려봐라. 이 말이지, 그지? 저기 이가 총 몇 개 있니? 이 말이야. 그러면 이랬지. 한 개요, 두 개요, 세 개요. 십삼 군에는 열두 개요.
네, 그러니까 이러겠지. 이만 세보면 써볼까? 한 개 있어요, 두 개 있어요, 세 개 있어요. 땡땡땡땡 십삼 군에는 열두 개 있어요. 십사 군에는 아홉 개 있어요. 그러니까 얘들을 촥 더하면 이가 곱해지는 개수. 그러면 십이까지 자연수의 총합이라는 것은 이분의 n, n 플러스 일이고 더하기 아홉 개가 추가로 있습니다. 하면 이게 바로 이가 곱해지는 횟수. 그게 바로 지금 구하는 이의 에이승에 들어갈 A 값이겠지. 약분하면 이게 지금 육이잖아. 육, 삼, 십팔에 칠십팔. 그러면 팔십칠, 팔십칠 개가 네, 곱해지겠습니다. 해서 삼십일. 시나요? 네. 시간이 이게 막 흘러가고 있는 중인데 어떻게 되나 몰라요. 시간이? 네. 칠 분쯤 남았대. 좀 무리해봐. 오. 네. 무리를 잠깐 해보겠습니다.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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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무리가 안 돼. 네. 남은 문제가 지금 삼십이 번부터 삼십팔 번까지죠? 네. 삼십이 번부터는 뒤쪽으로 조금만 호흡을 가다듬고, 음, 집중력을 발휘해서 끝까지 다음 시간에 풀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, 네, 오늘 중간에 선생님이 이십사 번이었나요? 이십사 번에 이 번을 살짝 뒤로 빼놨었는데, 아, 요거는, 어, 여러분들이 꼭, 그, 자, 아마 문제 풀다가 선생님, 저, 저 선생님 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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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 저러셨나? 이렇게 하실 텐데, 네, 중간에 풀어져 있으니까, 네, 그 부분 꼭 찾아서 챙겨두시기 바라겠습니다. 네, 오늘 수업 여기서 마치겠습니다. 수고 많으셨습니다.